안녕하세요. 빵시기TV 빵식입니다. 시청하시기 전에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. 아, 여러분 오늘 토요일인데 날씨도 그렇게 오전이라 그래서 덥지도 않고 그런 것 같은데, 하여튼 뭐 오늘 주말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. 자, 그나저나 요즘 문재인이가 거의 끝나가는 소리가 들리고 있지 않습니까? 근데 뭐 문재인이 무너지는 건 자명하지만 이 우파 쪽에서 대선 주자가 없다는 게 아주 큰 문제입니다. 자, 혹시라도 있으면 댓글에 좀 달아주시기 바랍니다. 자, 그건 그렇고 좌파 쪽에 지금 대권 주자들이 뭐 각종 성추행, 성폭행 아주 뭐 지저분한 걸로 다 지금 걸려갖고 자살하고 사라지고 감옥 가고 다 그러고 있는데, 저 이낙연 이야기를 많이 하시는데 이낙연은 페이스메이커라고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고요. 그냥 패스하고요. 뭐 이재명이 정도 있는데 이재명이도 지금 재판 중이죠. 지금 뭐 문재인하고 같이 갈 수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, 이 사람은. 그래서 문재인에게 지금 목덜미가 잡혀 있는 상황에서 솔직히 대권 주자라고 지금쯤이면 이재명이 대권 주자라고 생각한다면 삼성 문제라든지 개헌에 대해서 분명히 입장을 밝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지금쯤 이렇게 한 방 치고 나와야 되는데 이재명이도 뭐 만만치 않을 것으로 생각됩니다. 자, 근데 또 이 타이밍이다 싶어갖고 튀어나온 사람이 한 명 있습니다. 자, 이게 또 버릇이 나온 건가요? 아니면 이 알다가도 모르는 사람이라 문재인에게 반기를 들고 튀어나온 사람이 있으니 그 이름이 바로 지네들만의 추다르크 추미애입니다. 자, 마탱이가 가고 있는 문재인에게 아주 한 방 날렸습니다. 자, 문재인을 지지하던 젊은 층에서 지금 이탈이 심상치가 않습니다. 자, 이런 과정에서 부동산 정책 실패로 인해서 지지율이 더 쭉쭉 빠지고 있습니다. 근데 김현미를 불러다 놓고 문재인이가 주택 공급을 늘리겠다라고 이제 지시를 하고, 수도권에 아파트를 지을 땅이 없으니까 국가 안보를 뒤로 해버리고 아파트를 지으려고 서울을 지키는 수도방위사령부의 땅을 싹 밀어버리고 아파트를 지으려고 하고 있는데, 거기에다 또 박원순이 죽기 전까지 반대를 했던 수도권 내 그린벨트 해제를 지금 밀어붙이고 있지 않습니까? 자, 그런데 서울시장에 욕심이 있던 추미애가 마음이 바뀐 건지 아니면 대통령이 갑자기 되고 싶어갖고 환장을 한 건지 갑툭틱! 자, 갑자기 툭 튀어나왔습니다. 자, 느닷없이 당정청에 그린벨트를 해제하면 안 돼! 라고 튀어나왔습니다. 이 여자는 과거에 전력이 있죠. 드루킹도 그렇고 노무현 탄핵도 그렇고. 자, 이번에도 엑스맨이 한번 돼보려고 그러는 걸까요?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이 여자가 잘하는 건 엑스맨. 함부로 입 놀려갖고 <laughs> 지그들 편 당황스럽게 만드는 거. 자, 아니면 지 욕심에 갑자기 잠을 못 자고 페이스북질을 한 걸까요? 자, 부동산 가격 안정화를 위해 당정청이 그린벨트 해제를 하려는 데에 대해서 추미애가 오늘 반대 의사를 표명했습니다. 추미애는 페이스북에 그린벨트를 풀어 서울과 수도권에 전국에 돈이 몰리는 투기판으로 가게 해서는 안 된다라고 밝혔습니다. 자, 이건 완전히 문재인의 발목을 대놓고 잡는 거 아니겠습니까? 어떻게 해서라도 안보를, 군부대를 수도권, 수도를 지키는 수도방위 사령부 땅까지 밀어가면서 아파트를 지려고 하는데, 이 갑자기 추미애가 갑자기 갑툭튀를 해가지고 그렇게 하면 안 돼! 이러면서 페이스북에 글을 쭉 썼어요. 근데 너무 길어서 제가 말씀을 드릴 수가 없고, 자, 핵심은 문재인이가 지금 하려고 하는 어떤 이 부동산 정책, 지금 매우 매우 중요하지 않습니까? 문의 입장에서는 20, 30대, 30, 40대 뭐 그냥 쭉쭉쭉 떨어져 나가고 있는 마당에 참 이 추미애가 갑자기 얼빠진 짓을 하는 건지 참 저 입장에선 잘하고 있다고 생각하는데. <laughs> 자, 쭉 얘기를 했고, 추미애는 돈 없는 사람도 빚을 내서라도 부동산을 쫓아가지 않으면 불안한 사회가 됐다면서 한 국가의 한정된 자원인 땅에 더 이상 돈이 몰리게 해서는 국가의 비전도 경쟁력도 다 놓칠 것이라고 문재인에게 일침을 가했습니다. 지금 무소불위의 문재인의 부동산 정책, 수도방위 사령부까지 쫙 밀어가면서까지 아파트를 짓겠다. 그만큼 급하잖아요.
거기에 지금 추미애가 일침을 놓은 겁니다. 예? 발버둥을 치고 있는 문재인의 발목을 잡고 땡기고 있는 거야. 야, 안 돼! 걸로 가면 안 돼! 근데 문재인은 나 가야 돼. 절로 <laughs> 가야 되겠는데. 잡는 꼴 아니겠습니까? 자, 그러니 지금 문재인이가 얼마나 또 열이 받아 있겠는지 참 후속 기사가 기대가 되는데, 자, 이 마당에 당정청의 민심 잡기의 핵심인 부동산 정책에 대해서 추미애가 반대의 목소리를 냈다는 소식이었습니다. 자, 이따가 오후에 영상 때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.